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원펜타스의 입지가 좋기 때문에 택지비도 상당히 비쌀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올해 초 분양한 메이플자이보다 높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틀렸습니다. 상한제 하에서 분양가는 택지비 더하기 건축비로 정해지는데 땅값이 비싼 강남은 택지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택지비가 얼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원펜타스 분양가가 메이플자이보다 저렴하게 혹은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면 84제곱 기준으로 차익이 17억이 아니라 가까이 될 거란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부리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경제신문 부동산부 이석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사과 말씀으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최근에 저희가 올린 래미안 원펜타스 임장대리 영상에서 제가 원펜타스의 평당 분양가가 7천만 원 이상이 예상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올해 청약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단지죠. 저희가 로또라고 표현하는 단지 중에서도 단연 올해 최고일 텐데 아마도 더 좋은 로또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평당 분양가가 7천만 원보다도 싸질 것 같기 때문입니다. 래미안 원펜타스의 분양가는 어떻게 산정되나요? 원펜타스가 있는 서초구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이죠. 상한제 하에서 분양가는 택지비 더하기 건축비로 정해지는데 땅값이 비싼 강남은 택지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택지비가 얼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원펜타스의 입지가 좋기 때문에 택지비도 상당히 비쌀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올해 초 분양한 메이플자이보다 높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틀렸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메이플자이의 택지비는 평당 4,730만 원이고 원펜타스는 이보다 거의 600만 원 싼 4,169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우선 두 단지의 최근 개별 공시지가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원펜타스는 제곱미터당 2,550만 원, 메이플자이는 2,120만 원이네요. 작년, 재작년도 보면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것만 보면 당연히 원펜타스가 더 높아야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분상제 하의 분양가 산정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분상제에서 택지비는 감정평가 결과로 산정합니다. 감평기관 두 곳에서 감평한 가격의 평균이 택지비가 되는데 핵심은 이 감평을 딱 한 번만, 한 번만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번 한순간 그게 분양까지 쭉 갑니다. 눈치 빠르신 분은 이쯤이면 감이 오시나요? 원펜타스 택지비가 메이플자이보다 싼 이유는 감평 시점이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원펜타스는 택지비 감정을 지금으로부터 3년 전인 2021년 5월에 받았습니다. 반면 메이플자이는 지난해 4월에 받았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를 다시 보면 3년 전 원펜타스는 2,277만 원이었고 지난해 메이플자이는 2,100만 원으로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의 택지비 감평은 개별 공시지가가 아닌 표준지 공시지가를 바탕으로 하는데 그런 이유를 비롯해 여러 가지가 작용해서 오히려 메이플자이가 감평가가 더 비싸게 나온 것 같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원펜타스 조합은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 우리 감평 다시 받게 해달라고. 그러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국토부의 입장은 감정평가를 여러 번 할 수 있게 하면 악용할 여지가 있다. 여기서 악용은 높은 가격이 나올 때까지 계속하는 걸 뜻하겠죠. 또 최근 분양가 상승으로 청약대기자 내 집 마련 부담이 커진 것도 고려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국토부는 그럴만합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분양가 상한제 자체가 적정한 분양가를 목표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최대한 저렴한 분양가를 목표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실제로 주택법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분상제 적용지역은 국토부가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이른바 주정심을 열어서 정하죠. 근데 어떤 곳을 정하냐? 주택가격 상승 우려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땅값이 시간이 지날수록 무조건 오른다는 가정하에만 성립하는 이야기입니다. 직전 하락기나 지난 금융위기 때를 보면 땅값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펜타스와는 반대로 땅값이 높을 때 받은 감평가를 가지고 침체기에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하는 사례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평은 딱 한 번만 한다, 합리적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원펜타스처럼 분양 시점으로부터 일정 기간 이상 너무 오래전에 했다면 보정 내지 재감정 같은 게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당연히 조합이냐 예비 청약자에 따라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겠죠. 결국은 조합원의 사업성을 좋게 해주느냐 아니면 당첨자의 차익을 극대화해주느냐니까요. 어쨌든 그래서 원펜타스 분양가가 메이플자이보다 저렴하게 혹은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면 84제곱 기준으로 차익이 17억이 아니라 20억 원 가까이 될 거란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가산비라는 변수가 있긴 합니다. 택지비에도 가산비가 붙는데 이주비, 집안작업비용, 방음시설 설치비 등등입니다. 분양가는 워낙 다양한 변수가 작용하고 과정도 베일에 쌓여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죠. 이 원펜타스 분양가를 두고 커뮤니티에 보니까 비싸게 나오면 검찰에 고발하고 감사원에 감사 청구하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싸나 비싸나 저는 그저 결과가 궁금할 따름입니다. 어차피 저는 안 될 거라서요. 오늘 설명드린 이 이슈 때문에 원펜타스 분양 일정도 밀렸습니다. 6월이 아니라 7월 예정이라고 하는데 정말 7월엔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확실한 분양가가 나오면 저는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잘못된 정보로 혼동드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